딱 한 번 코에 스프레이를 뿌렸을 뿐인데 팔 주 동안 우울증이 사라지고 심지어 완치된 환자까지 있다면 믿어지시나요? 그것도 어떤 치료제도 안 듣는다는 치료 저항성 우울증 환자까지 포함해서요. 놀랍게도 그런 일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실제 임상시험에서 입증된 이야기입니다. 영국의 Atai Life Sciences사와 Beckley Psytech사가 공동 개발한 새로운 항우울증 치료제인 메부포테닌 벤조에이트는 지금까지 등장한 항우울제 중에서 가장 빠르고 가장 지속적인 효과를 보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 약이 어떤 물질인지 그리고 왜 이렇게 특별한지 과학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기존 항우울제, 대표적으로 에스에스알아이와 에스엔알아이 계열은 뇌내 세로토닌이나 노르에피네프린의 재흡수를 억제해 그 농도를 점진적으로 높이는 방식으로 작용합니다. 하지만 여기에는 두 가지 큰 한계가 있었습니다. 첫째, 효과가 나타나기까지 평균 사에서 육 주가 소요되고, 둘째, 전 세계적으로 우울증을 앓는 약 삼억 명 중 절반가량이 치료에 반응하지 않는 치료 저항성 우울증을 겪고 있다는 점입니다. 특히 치료 저항성 우울증 티알디는 두 가지 이상의 항우울제를 사용해도 증상이 호전되지 않는 상태를 말하며 환자도 의료진도 속수무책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러한 상황에서 등장한 것이 바로 메부포테닌 벤조에이트입니다. 이 약은 사이키델릭 계열의 트립타민 화합물인 메부포테닌의 안정화된 형태로 자연계에서도 발견됩니다. 세로토닌 receptor로 알려진 파이브 에이치티 투 에이 수용체에 작용해 감정, 감각, 자기인식과 관련된 뇌 회로에 빠르게 영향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실제로 투비 단계 임상시험에서는 중증의 치료 저항성 우울증 환자 백구십삼 명을 대상으로 메부포테닌 벤조에이트를 비강 스프레이 형태로 단 일 회 투여했습니다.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. 투여 이십사 시간 내에 절반 이상의 환자에서 우울 증상이 호전되었고 팔 주 후에도 약 삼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에서 완전관해 상태가 확인되었습니다. 더욱 인상적인 점은 대부분의 환자가 구십 분 이내에 안전하게 귀가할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. 그렇다면 이 약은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작용할 수 있었을까요? 핵심은 신경가소성, 즉 뇌가 신경회로를 재조직하는 능력을 갖게 했다는 것입니다. 파이브 에이치티 투 에이 수용체가 활성화되면 대뇌피질의 시냅스 연결이 재형성되고 비디엔에프, 즉 뇌유래 신경영양인자의 분비가 증가해 그 결과 감정회로가 새로운 방식으로 작동할 수 있게 됩니다. 기존 항우울제가 단순히 신경전달 물질의 농도를 조절하는 데 그쳤다면 이 약은 뇌회로 자체를 재설정하는 기능적 변화를 유도하는 것이죠. 또한 사이키델릭 특유의 심리적 통찰 경험이 심리치료적 효과를 배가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. 획기적이라고 볼 수 있는 약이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. 사이키델릭 특성상 의료진의 감독하에 통제된 환경에서 투여되어야 하고 반복 투여 시 인지 왜곡, 의존성, 심리적 트라우마 유발 가능성 등의 리스크도 고려되어야 합니다. 하지만 지금까지의 어떤 치료도 효과를 보지 못한 난치성 우울증 환자들에게 단 한 번의 치료로 장기 효과를 보여준 최초의 약물이라는 점에서 의미는 매우 큽니다.
현재 이 약은 임상 이상 시험을 마치고 삼 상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으며 에프디에이의 혁신치료제 지정도 추진 중입니다. 우리는 지금 정신건강을 다루는 방식이 단순한 화학 조절이 아니라 뇌를 다시 활성화하는 방식으로 진화하는 현장을 목격하고 있습니다. 메부포테닌 벤조에이트, 이 이름 앞으로 정신의학에서 자주 들리게 될 것 같습니다. 한국은 OECD 국가 중에서도 자살률이 가장 높은 국가에 속한다는 안타까운 현실이 있습니다. 개인적, 사회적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겠지만 우울증이나 공황장애 같은 정신적 질환이 그 트리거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희망을 찾을 수 있도록 이 치료가 임상을 잘 마치고 환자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오늘의 바이오 이야기였습니다.